안녕하세요. 배당의민족입니다. 이천이십오 년이 시작된 지 열흘이 지났지만 전체적인 증시 움직임은 횡보를 보이고 있고 거래량도 높지 않게 나타나면서 지지부진한 모습을 보이고 있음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새롭게 시작하는 마음으로 투자에 임하고 있지만 전체적인 증시가 별다른 움직임을 보이지 않고 있어서 어떤 자산에 투자를 해야 하는지 갈피를 못 잡고 있는 요즘입니다. 특히 배당 투자 측면에서는 많은 기업들의 배당금과 배당 기준일 공시가 늦어지고 있어서 추가 매수를 해야 하나 공시를 기다렸다가 투자를 해야 하나 갈피를 못 잡고 있으리라 생각됩니다. 저 역시도 많이 답답함을 느끼고 있지만 이럴 때일수록 진정한 장기 투자자라면 느긋하게 기다리면서 앞으로의 투자 방향성을 설정하고 어떤 자산에 투자를 해야 좋은 성과를 보일 수 있을지 찾아보는 것이 현명한 자세라고 생각됩니다. 그래서 오늘은 개인적으로 배당 투자에서 가장 자극적인 투자라고 생각되는 일드맥스 이티에프의 과거 성과를 비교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려 합니다. 일드맥스 이티에프의 기본적인 내용과 이천이십사 년 높은 수익률을 보였던 다섯 개 상품에 대한 성과를 분석해보겠습니다. 우선 기본적으로 일드맥스 이티에프의 구조를 살펴보겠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일월 십일 기준 엔비디아 커버드콜 이티에프인 엔브이디와이의 구성 종목을 살펴보겠습니다. 노란색으로 표시된 부분이 약 구십오 퍼센트 정도의 비중을 차지하고 있는데 이는 미국 단기 국채입니다. 빨간색으로 표시된 부분이 약 육 퍼센트 정도의 비중을 차지하고 있는데 이는 엔비디아를 어떠한 가격에 살 수 있다고 설정된 콜옵션 상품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이월 이십일일까지 옵션을 보유하고 있으면 백이십칠 달러와 백삼십팔 달러에 매수할 수 있는 권리를 보유하고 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러한 권리를 가진 콜옵션을 매도하여 얻게 된 프리미엄을 투자자들에게 분배하는 구조로 이루어져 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대략적인 일드맥스 이티에프에 대한 내용을 알아보았고 지금부터는 수익률이 높았던 다섯 개 이티에프들의 성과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엔브이디와이입니다. 엔브이디와이는 엔비디아의 콜옵션을 활용한 커버드콜 이티에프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첫 거래일에 엔브이디와이는 이십이 점 일삼 달러로 마감을 하였고 이천이십사 년 마지막 거래일에는 이십삼 점 삼오 달러에 마감을 했습니다. 첫 거래일에 매수를 했다고 가정하면 한 주당 이십일 점 오삼 달러의 분배금을 지급받을 수 있었습니다. 이를 통해 일 년간의 성과를 확인해보면 엔브이디와이는 일 년 동안 오 점 오일 퍼센트의 주가 상승률을 보였고 분배 수익률은 구십칠 점 삼 퍼센트를 보였고 총 수익률은 약 백이 퍼센트를 기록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엔브이디와이는 이천이십사 년에 한 주당 평균적으로 일 점 칠구 달러의 분배금을 지급하였고 분배금의 표준 편차는 일 점 영팔을 기록하면서 높은 변동성을 보였다고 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엔에프엘와이입니다. 엔에프엘와이는 넷플릭스의 콜옵션을 활용한 커버드콜 이티에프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첫 거래일에 십칠 점 칠삼 달러로 마감을 하였고 마지막 거래일에는 십팔 점 이일 달러로 마감을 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에 이 점 칠일 퍼센트 상승하면서 소폭 상승한 것을 확인할 수 있고 한 주당 구 점 영구 달러의 분배금을 지급받으면서 분배 수익률은 오십일 점 삼 퍼센트를 기록했습니다. 총 수익률은 오십삼 점 구칠 퍼센트를 기록하며 좋은 모습을 보였고 한 주당 평균적으로 영 점 칠오 달러를 매월 지급하는 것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분배금의 표준 편차는 영 점 이삼을 기록하며 앞에서 확인한 엔브이디와이보다는 변동성이 낮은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에프비와이입니다. 에프비와이는 메타의 콜옵션을 활용한 커버드콜 이티에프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첫 거래일에 이십일 점 삼삼 달러로 마감을 하였고 마지막 거래일에는 십구 점 영오 달러로 마감하며 주가 수익률은 마이너스 십 점 칠 퍼센트를 기록한 모습입니다. 하지만 한 주당 십 점 이칠 달러의 분배금을 지급받으면서 분배 수익률은 사십팔 점 일 퍼센트를 기록한 모습을 보였고 총 수익률은 삼십칠 점 사삼 퍼센트를 기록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에프비와이는 한 주당 평균적으로 영 점 팔오 달러의 분배금을 매월 지급받을 수 있는 모습을 보였고 분배금의 표준 편차는 영 점 이육을 기록하며 상대적으로 낮은 변동성을 보였다고 할 수 있습니다. 네 번째는 피와이피와이입니다. 피와이피와이는 페이팔의 콜옵션을 활용한 커버드콜 이티에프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첫 거래일에 이십 점 일 달러로 마감을 하였고 마지막 거래일에는 십칠 점 구이 달러로 마감하며 주가 수익률은 마이너스 십 점 팔육 퍼센트를 기록한 모습입니다. 피와이피와이는 이천이십사 년에 한 주당 팔 점 칠이 달러의 분배금을 지급받으며 분배 수익률은 사십삼 점 사 퍼센트를 기록한 모습이고 주가 수익률을 합산한 총 수익률은 삼십이 점 오일 퍼센트를 기록한 모습입니다. 피와이피와이는 평균적으로 한 주당 영 점 칠이 달러를 매월 분배받으실 수 있고 분배금의 변동성이 사십팔 퍼센트로 나타나면서 상대적으로 높은 변동성을 보였다고 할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는 에이엠지와이입니다. 에이엠지와이는 아마존의 콜옵션을 활용한 커버드콜 이티에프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첫 거래일에 이십일 점 일오 달러로 마감을 하였고 마지막 거래일에 십팔 점 팔일 달러로 마감하면서 주가 수익률은 마이너스 십일 퍼센트를 기록했습니다. 에이엠지와이는 한 주당 구 점 영일 달러의 분배금을 지급받으며 분배 수익률은 사십이 점 육 퍼센트를 기록하였고 총 수익률은 삼십일 점 오사 퍼센트를 보였습니다.
에이엠지와이는 평균적으로 한 주당 영 점 칠오 달러를 매월 지급했다고 할 수 있고 분배금의 변동성은 이십구 퍼센트로 나타나면서 상대적으로 낮은 변동성을 보였다고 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이천이십사 년에 수익률이 높았던 다섯 개의 일드맥스 이티에프에 대해 간단히 확인을 해보았습니다. 숫자로만 보면 피부로 와닿지 않을 수 있으니 엔브이디와이와 에스앤피 오백 이티에프를 간단하게 비교를 해보았습니다. 이천이십사 년에 두 개의 이티에프에 각각 만 달러를 투자했다고 가정하고 배당금은 모두 재투자를 했다고 가정했을 시 엔브이디와이는 백십오 퍼센트의 수익률을 보였고 에스앤피 오백 이티에프는 이십사 점 팔사 퍼센트의 수익률을 기록했다고 할 수 있습니다. 일 년 단위의 수익률 비교가 아니라 한 달 단위로 수익률을 비교해본 자료입니다. 엔브이디와이는 일 년 동안 사월, 칠월, 십이월에 마이너스 수익률을 기록한 모습이고 에스앤피 오백 이티에프는 사월, 시월, 십이월에 마이너스 수익률을 기록하며 동일하게 세 번씩 기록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비록 수익률의 변동성이 엔브이디와이가 조금 더 심해서 안정성 측면에서는 에스앤피 오백 이티에프가 낫다고 평가할 수 있으나 수익률이 큰 차이를 보이고 있기 때문에 일드맥스 이티에프가 무조건 나쁘다고는 할 수 없는 모습입니다. 일드맥스 이티에프가 제살 깎아먹기라는 말도 있고 분배금의 변동성이 심하기 때문에 무조건 투자를 하지 말라고 하시는 분들이 계시지만 일드맥스 이티에프의 전략을 이해하시고 투자를 결정한다면 좋은 성과를 얻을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물론 오늘 확인한 다섯 개 이티에프가 아니라 엠알엔와이나 씨알에스에이치 등은 크게 하락한 모습을 보이고 있으니 꼼꼼히 확인을 해보시고 투자를 결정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확인한 다섯 개 이티에프가 아니더라도 CONY, MSTY 등 준수하게 이십 퍼센트대의 수익률을 기록한 이티에프들도 많이 있으니 참고해보시길 바라고 일드맥스 홈페이지에 들어가서 꼼꼼히 확인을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이상으로 오늘 준비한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영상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